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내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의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이제 오늘 다니엘서 4장에 보면 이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일 이후로 느부갓네살 왕이 온 세상에 있는 나라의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1절에 보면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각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그러면서 2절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그러죠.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과 이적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거죠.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자, 그래서 이 세상의 통치자가 사실 이 느부갓네살 그러면 온 세상을 다 통치하는 완전한 왕이었죠. 근데 그 느부갓네살 왕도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의 통치가 미치지 못하고 그 통치는 왕권과 직결되는, 근데 알고 보니까 자기 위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 불사건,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보호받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이 세상은 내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참으로 영원한 나라고 하나님의 통치가 참으로 영원한 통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자, 이 이후에 4절에 느부갓네살이 집에 편히 있으며 궁에서 평강할 때, 자, 하나님이 이 일 후에 느부갓네살에게 평강을 주시죠. 그런데 갑자기 한 꿈을 꾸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다 그럽니다. 자, 여러분 그 다니엘서를 묵시문학이라고 그럽니다. 묵시, 다니엘의 묵시. 그리고 이 왕들에게 오는 꿈도 일종의 묵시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묵시로 말씀하실까요? 예언서 같은 경우, 이사야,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선지자가 가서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선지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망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통치자에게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꿈을 직접적으로 주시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통제 불능입니다. 불현듯 찾아와서 불현듯 계시를 주고, 그리고 그가 통제할 수 없는 세상으로, 그가 통제할 수 없는 미래의 길로 이끌고 가는 것이 바로 이 꿈입니다. 그런데 이 꿈은 이제 사실적인 내용이 아니라 다 비유적인 내용, 또 환상, 이제 그 사물을 빗대어서 나타나는 내용들도 나타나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죠. 이 비유적인 내용을 직접 꿈을 통해서 계시하는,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사의 역사 가운데 이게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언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고 애통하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가능하죠. 그래서 회개하라 라고 선지자가 외쳐서 회개하면 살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징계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스라엘은 회개하지 않고 징계를 받아서 70년간 포로로 끌려간 상태죠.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더 이상 예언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도 지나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는 뭐냐? 묵시죠. 묵시. 이건 내 통제를 벗어나 하나님의 꿈이 그들의 백성들에게 직접 침입하는 사건. 그래서 직접 침입해서 내가 완전히 무방비 상태일 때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 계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래서 이 구약의 묵시는 다니엘이고 신약의 묵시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도 다니엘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상황인 것이, 이제 요한계시록의 상황에서는 로마 제국이 이미 교회를 장악하고 핍박하는 상황이었고, 이스라엘은 독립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식민지 안에 또 로마 황제 숭배를 하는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라오디게아, 빌라델비아 이런 도시들, 이게 다 로마 숭배를 하는 이 도시들이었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로마 황제의 통치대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구원사의 역사대로 끌고 가신다는 걸 보여주는 게 뭐냐? 사도 요한이 본 환상과 묵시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다 비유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이 비유적인 표현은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계시를 통해 보여주신 건데, 이거는 그 당시의 상황을 고려하며 하나님이 뜻하신 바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이해를 못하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이 꿈을 해석해주는 사람이 다니엘로 등장을 하고, 이 구원사의 마지막 시대에 이 왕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4절에 느부갓네살이 평강할 때 또 꿈이 옵니다. 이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보기 싫다고 막을 수도 없고 그냥 자다 보면 꾸는 게 꿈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방비 상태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통치자가 거부하려고 하고 나는 듣지 않겠다 거절을 해도 할 수 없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꿈을 통한 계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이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면 얼마나 막는 사람, 너 왜 왔냐, 무슨 말 하려고 그러냐, 계속 가로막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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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못 가는데 그 하나님이 직접 잠 가운데 아무도 통제하거나 막거나 보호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뚫고 들어가시는 거죠. 아무리 경비원을 많이 밖에 궁 밖에 배치해도 하나님의 꿈이 그의 머릿속을 들어가는 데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참 강한 것 같지만 정말 연약하고 철저하게 아주 철통방어를 하는 것 같지만 결국 펑펑펑 숭숭숭 막 뚫리는 이런 상황, 이게 세상 통치자의 한계라는 걸 아주 철저하게 보여주는 방식이 이 꿈과 계시의 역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왕이 꿈을 꾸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5절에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이게 뭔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다. 도저히 모르겠다. 뭔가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긴 한데 어렵구나 이런 거죠. 그래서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 다 데려와서 꿈의 해석을 알려달라라고 그럽니다. 자, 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꾼 꿈이 뭔지도 알아맞히고 해석도 알아맞혀라 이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꿈을 얘기해 줍니다. 7절에 내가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전에 왕의 엄함을 알았기 때문에 대충 생각나는 대로 말했다가는 큰일 난다라는 걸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시를 받고 정확하게 말할 수 없으면 감히 입을 뗄 수 없는 분위기인 거죠. 자, 그러니까 누구도 감히 이게 정확한 뜻입니다라고 확신 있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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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누구를 찾느냐? 8절에 다니엘이 들어왔죠. 다니엘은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했다. 예, 그래서 이 벨신, 바벨론의 이 벨신을 이제 이름을 따라서 바벨론식으로 이름을 졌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였죠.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다. 영감받고 지혜와 총명이 충만한 사람이다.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박수장 벨드사살아 9절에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 아노니 이 환상을 내게 해석해달라 그러죠.
자, 10절에 얘기를 합니다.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자, 보니까 중앙에 아주 한 나무가 높이 있는 걸 보았다. 자, 이거는 제국의 한가운데 이 왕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하는 나라, 제국이 우뚝 선 것을 말하죠. 그래서 그 나무가 11절에 견고하여지고 높이는 하늘에 닿아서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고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고 공중에 나는 새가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서 먹을 것을 얻더라 그러죠. 자, 여러분, 요 나무의 심상이 사실 이게 cosmic tree 그렇게 얘기를 해서 우주적 나무, 온 세상을 통치하는 나무의 심상으로 예언서에 몇 번 등장을 합니다. 자, 이게 나중에 예수님의 그 씨밭 나무새 비유에도 등장을 하죠. 자, 이 비유, 예수님이 하신 비유는 이제 핵심이 나무가 커서 크고 거기에 새가, 공중의 새가 깃들이고 들짐승이 깃들이고, 이제 그게 아니라 그 핵심은 뭐냐면 가장 작은 겨자씨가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로 자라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나라를 상징하는 이 나무는 나중에 자라서 크게 자라가지고 거기에 공중의 새와 여기 짐승과 또 이 그 가축들이 와가지고 깃들인다 그러는데, 자, 이 나무 아래 그늘을 얻고 풀을 뜯고 그러면서 평안하게 사는, 이게 뭐냐면 제국의 그늘이 되어주는, 온 세상이 그늘이 되어주는 우뚝 솟은 나무가 바로 제국을 상징하는 겁니다. 제국의 통치. 그러니까 사실 이제 예수님의 겨자씨 비유도 하나님의 나라, 온 세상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제국을 묘사하는 거죠. 단 그 출발이 무엇과 같으냐? 겨자씨와 같은 작은 씨로 시작한다. 요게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겨자씨 비유는 무엇을 비유하는 거냐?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렇게 발전을 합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이 제국의 아주 큰 통치자가 세운 나라가 이 나무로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너무 높고 끝에서도 보이고 모든 피조물들이 이 나무 아래 와서 먹을 것을 얻고 평안하다 그러죠. 자, 이게 이제 전형적인 우주적 나무, 제국이 온 세상의 그늘이 되어주는 나무가 된다는 건데, 이 심상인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 다음입니다. 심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본즉 한 순찰자, 거룩한 순찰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소리를 지르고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잎사귀를 떨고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이거는 제국 안에 깃들였던 모든 것들을 쫓아내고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러니까 그루터기를 나눠 남겨둔다는 건 완전히 다 멸망시킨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나요. 7대라는 건 충분한 고난과 연단의 기간을 말합니다. 7이 완전수죠. 자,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이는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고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하늘의 순찰자들이 와서 그렇게 우뚝 세웠던 제국의 나무를 베어버리고 완전히 들에서 아주 7대를 고생을 하게 하고, 자, 이렇게 한 건 뭐냐? 이게 내 나라인 줄 아느냐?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나라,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되는 세상 제국일 뿐이고, 여전히 하나님은 모든 나라에게 권세도 주시고 걷어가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대대에 이른다라는 걸 보여주는 환상이라는 겁니다. 18절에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그러죠. 자, 결국 이 느부갓네살이 이 환상을 통해서 배우는 건 뭐냐? 아, 이 세상이 내 뜻대로 쥐락펴락하는 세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을 깨달을 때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되죠. 우리 인생은 이것이 내 손으로 쥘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때부터 복된 삶이 시작이 됩니다. 내 건강 내 것이 아니고, 내 생명 내 것이 아니고, 내 자녀 내 것이 아니고, 내가 사는 집 내 것이 아니고, 내가 모은 돈 내 것이 아니고, 내가 쌓았던 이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은혜로 선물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거두어 가기로 하시면 어느 순간 거두어 갈 수 있는 게 인생이라는 걸 깨닫는 게 지혜의 출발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통하여 느부갓네살 왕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욥에게도 이것들을 깨닫게 하시죠. 솔로몬 왕도 다 해보고 나중에 후회할 만할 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이 통치자에게도 이 나라가 너의 나라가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나라, 그분의 권세가 허락될 때까지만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만큼만까지 그렇게 있을 수 있고 감당할 수 있고 붙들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데까지 할 수 있는 것.
이걸 아주 구구절절하게 깨달은 사람이 히스기야 왕이었죠. 하나님, 너의 생명을 걷어가겠다. 히스기야가 제발요. 하나님이 또 15년을 연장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인생의 수명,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는 것이 지혜의 출발이고, 그 기세등등했던 느부갓네살에게 이것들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건 뭐냐? 마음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고난을 받기 위해 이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 연단을 받는 이 기간을 은혜의 기간으로 바꿔주기 위함이죠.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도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트레이닝하고 연단시키는데 쓰임받는 도구에 불과하니, 도구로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가야지, 교만해가지고 잔혹하고 더 힘들게 빡빡하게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시기 위하여 부르시고 그 자리를 지키도록 하신 것이죠. 요거를 깨닫는 게 지혜고, 요 걸음부터 하나님 저를 이곳에 보내셨으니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드러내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럴 때 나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섭리가 더 깊이 깨달아지고 또 하나님의 뜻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역사를 우리 모두가 풍성하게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된 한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